천구백팔십 년대 경기도 화성 개기일식 직후 한 소년이 친구들 눈앞에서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발자국도 옷가지도 유골조차도 아무것도 남지 않았습니다. 이런 미스터리 끝까지 함께 하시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친구들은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옆에 있었는데 갑자기 안 보였다. 놀란 마을 주민들과 경찰 수십 명이 들판과 숲을 수색했지만 단서는 전혀 나오지 않았습니다. 공식 기록은 단순 실종. 그러나 사람들 기억 속에는 순간 증발이라는 괴담으로 남았습니다. 이 사건은 국내 언론뿐 아니라 일본과 미국의 일부 미스터리 잡지에도 소개됐습니다. 괴담은 빠르게 퍼져갔습니다. 개기일식이 불길한 징조라며 다른 세계로 빨려 들어갔다는 설, 심지어 외계인 납치설까지 등장했죠. 하지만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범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문제는 흔적이 전혀 없다는 점이다. 팩트와 괴담 사이 어느 쪽도 설명하지 못한 채 이 사건은 지금까지도 미제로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단순 실종일까요? 아니면 초자연적인 사건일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이 밤의 미스터리를 이어갈 가장 큰 힘이 됩니다.